사람은 모두 행복해야 하지만 저는 특히 직장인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직장인 편피디입니다. 오늘은 직장인이 왜 굳이 더 행복해야 하는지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직장에서 보내는 시간이 너무도 많습니다. 저만 해도 아침에 출근해서 밤에 퇴근할 때까지 가족보다는 이미 훨씬 더 많은 시간을 직장에서 동료들과 부딪히며 보내고 있는데요. 이곳에서 생활이 불행하다면 인생의 80% 이상이 불행하다는 의미가 되므로 저는 꼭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직장에서의 일들은 모든 일상에 영향을 미칩니다. 직장에서 뭔가 힘든 일이 있었을 때 그 화풀이를 누구한테 하나요? 대부분 만만한 가족, 친한 친구, 연인 이렇게 하게 되죠. 직장에서 행복하지 않으면 그 주변의 일상마저 불행해지기 때문에 저는 꼭 어떤 방법을 찾아서라도 직장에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직장은 학교와 달리 자발적으로 내가 들어간 곳이고 돈이라는 경제적 보상을 줍니다. 그래서 뭔가 힘든 일을 얘기할 때마다 그게 네 월급값이다, 회사가 놀이터냐, 돈을 그냥 주는지 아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마저 폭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악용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하지만 이것은 직장에서의 불행을 정당화하는 근거가 되지 않습니다. 저도 1박 2일 막내 PD 시절에 편집에 지치고 뭔가 냉혹한 평가에 힘들 때마다 선배들이 새벽에 저를 편의점에 데려가서 캔맥주 하나 사주면서 해줬던 그런 조언들, 저를 옆에 앉혀두고 가르쳤던 그런 편집 스킬들, 그것으로 저는 지금 10년 이상 PD로서의 삶을 영위하고 있고요. 그 시절을 계속 곱씹으면서 내 직업이 굉장히 좋다, 나쁘지 않다, 행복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힘든 일을 겪었을 때 그것을 극복했던 경험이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직장인 여러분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컨텐츠를 많이 만드는 게 제 인생의 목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직장이 그런 편안하고 내 인생을 좀먹지 않는 곳을 되길 바라면서 앞으로 직장인 여러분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소소할지라도 확실한 팁들을 꼭 드리겠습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직장인 편피디였습니다.